애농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 동백꽃 전문점 주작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벨기에에서 발표된 아주 오래된 고전 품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화려한 컬러를 자랑하는 이 아네모네 양상의 멋진 꽃은 천팔백삼십팔 년 벨기에에서 발표된 콜레티가 되겠습니다. 콜레티. 요즘 우리나라 매니아들에게 아주 핫한 품종인데요. 이 묘목을 찾느라고 다방면으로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해에 삽목묘를 정말 거짓말 안 하고 포티에 옮겨 심기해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자란 그런 나무들도 한 주도 안 남기고 전부 품절이 될 정도로 그렇게 핫한 품종입니다. 지금도 제게 개인적으로 문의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어, 벨기에에서 발표된 지가 상당히 오래된 천팔백삼십팔 년도에 등록이 된 거니까 엄청나게 오래된 꽃이죠. 어, 이런 꽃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에, 알려져 가지고, 어, 이 꽃을 사기 위해서, 어, 불철주야 노력하는 매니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서양권에서는 뭐 이미 예, 어마어마하게 널리 알려진 그런 유명한 꽃입니다. 아, 이 꽃의 양상은, 어, 바로 보시는 바와 같이 화신부 중앙이, 어, petaloid, 즉, 에, 꽃잎이 수술처럼, 어, 변모한, 에, 그런 현상과, 어, 사이사이에 황금색 수술이 혼재를 하는, 에, 언뜻 보기에, 에, 아네모네 양상입니다. 아, 꽃잎 외변으로는, 어, 두세 겹의, 에, 단아한 꽃잎이 외변을 두르고 있고요. 정말 꽃잎 꽃잎에 굉장히, 에, 화려하게 하얀 알록반이 들어가는데, 이것은 제가 이제 자주 소개해드렸던 어떤 단일 색상의 꽃에서 하얀 알록반이 들어가는, 어, 변이가 아니고 이거는 원화가 바로 이 양상입니다.
맨 처음 작출됐을 때부터 이렇게 하얀 알록반이 들어가는, 예, 그런, 어, 꽃이라는 것이죠. 어, 정말 좋습니다. 꽃이. 예, 꽃의 크기도, 어, 중형입니다. 어, 현재 완전히 이제 부풀지는 않았지만, 에, 제가 촬영하면서 보는, 어, 크기로는, 어, 좌우 직경이 현재는 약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네요. 예, 건강하면 이제 이보다 더 큽니다. 막 한 십일, 이 센티미터 이렇게. 예, 그런데, 예, 현재 지금 이 나무가 삽수를 하도 절단했어 가지고, 어, 그다지 세력이 양호하지를 않은 편입니다. 자, 여기에 이 작은 나무에서, 자, 여기에도 한 송이, 예, 여기에도 한 송이, 또, 어, 뒤편에 아주 멋지게 지금 부풀고 있죠. 현재 이게 네 송이가, 어, 이 작은 나무에, 예, 맺어 가지고, 어, 나머지 가지들은 제가 이번에 또 절단을 해서, 어, 여기 보시면 전부 가지 끝마다, 어, 절단을 해 가지고, 어, 삽목을 했습니다. 어, 지난해 여름에, 예, 녹지 삽목을 제법, 에, 해놨습니다. 제가 이제 모주를 요만한 크기의 묘-, 모주를 두 주를 보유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어, 삽수를 잘라봐야 정말 소량밖에 안 나옵니다. 예, 그런데 매년 생산은 안 할 수가 없고 찾는 분들은 많고, 어, 수요는, 어, 못 따라가다 보니까 계속해서, 어, 삽목을 하다 보니까 나무가 클 시간이 없겠죠. 한번 절단해 쓰고 나면, 예, 그 다음 삽수는 더 작아집니다. 예, 그래서 일 년 정도를 묵혀줘야 되는데, 에, 이제 봄 삽목을 했으니까, 아, 여름 삽목을 하지 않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천팔백삼십팔 년, 어, 벨기에에서, 어, 발표된 콜레티, 정말 화려하고 멋있습니다. 해외 자료에 콜레티를 검색해 보시면 무수하게 나오는데 정말 하나같이 꽃이 이렇게 화려한 알록반이 들어가면서 정말 멋집니다. 지난해 여름 삽목과 이번 봄 삽목을 또 많이 해놨으니까 이제 여름 삽목은 새싹이 지금 현재 자라고 있으니까 잎이 굳고 나면 포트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콜레티.
오늘 주말이라 오토바이 타고 여행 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네요. 뒷길에 오토바이 소리가 잡음을 좀 크게 내줍니다. 제가 하루 타이밍을 놓쳤더니 예, 군데군데 살짝 요즘 이제 낮에 급격히 온도가 올라가다 보니까 어, 좀 짓무른 현상이 있습니다. 콜레티, 화려함의 극치를 자랑하는 벨기에에서 발표된 천팔백삼십팔 년 어, 등록된 고전 품종 콜레티를 어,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